지금 물가가 워낙 인플레이션 지금 안 내려오고 있잖아요.
네네.
지금 가장 최근에 그나마 소비자 물가가 한 3% 정도까지 내려오긴 했는데 근원 소비자 물가는 아직도 높잖아요.
네네.
거의 5% 가까이.
네, 네, 네.
4.8%인가가 가장 마지막이었던 걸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물가가 안 내려가면은 결국 금리도 안 내려가는 거 아닐까 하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거든요.
네. 글쎄요. 지금 뭐 우리가 매일매일 보는 그 미디어에서는 오락가락하게 우리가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을 수 없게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간간히 근데 제가 이제 트윗에서 보는 지표나 여러 가지 것을 보면 전체적인 인플레이션은 하락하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네. 네. 전반적인 인플레이션은 분명히 내려가고 있다.
네, CPI.
CPI가.
네.
네.
제가 이제 요 근래 조사를 해보면 6월달 중순 정도에 두 개의 회의가 있었어요. 그 첫 번째 회의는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의 회복에 관한 폴란드와 우크라이나 그리고 IMF가 supporting해주는 회복하는 컨퍼런스를 개최가 됐었고, 또 하나는 G7이 중심으로 된, 그러니까 미국이 중심으로 된 우크라이나 전쟁 회복에 관한 컨퍼런스가 6월달에 두 개가 있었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네. 음.
그 의미는 우크라이나 분쟁도 점진적으로 종식의 단계로 들어가는 거 아닐까라고 저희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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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만약에 트리거 포인트로 작용을 한다면 천연가스 가격, crude oil 가격, 그리고 곡물 가격이 단기적으로라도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저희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물론 중장기적으로 라니냐라든가 엘니뇨라든가 이런 기상 이변 때문에 전 세계 뭐 곡물 가격이라든가 이런 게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할 거라는 거에 관해서는 저는 뭐 생각을 하지만 어쨌건 다 올해 뭐 말이나 내년 초까지는 어느 정도 미온적으로 전반적으로 하락하지 않을까, 전쟁 이슈가 봉합되면서, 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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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지금 중국이 안 그래도 제로 COVID를 올해부터는 완전히 해제를 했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그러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중국은 디플레이션 얘기가 나올 정도로 물가가 오히려 높아지는 걸 걱정하는 게 아니라 낮아지는, 예.
네네. 네, <laughs> 너무 떨어진.
그럼 제가 생각하기에는 당연히 중국이 전 세계에서 최고의 그 공급처잖아요.
음, 음. 그쵸. 세계 공장.
네.
예. 그러니까 중국발 디플레이션이라고 미디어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가장 최근에 나온 뉴스에 이제 뭐라고 얘기가 나오냐면 앤트 파이낸셜이라고 혹시 아시죠?
네. 네. 네.
알리바바에서 생성된 자금으로 플랫폼을 만드는데 그게 이제 싱가포르를 베이스로 해서 동아시아 전역을 지금 감싸고 있거든요.
네. 네.
그 앤트 파이낸셜이 공식적으로 중국 정부로부터 벌금을 맞아요.
음.
벌금을 맞았다는 의미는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아니라 명확성이 부여됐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벌금을 낸다는 얘기가 나옴과 동시에 마윈 회장이 다시 복귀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음. 네.
마윈 회장이 복귀한다는 얘기와 또 하나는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 후계자한테 맡기고 퇴직을 했었는데 그분도 하반기에 복귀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중국 경제와 매칭을 시켜보면 뭔가 거기에 좀 실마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네.
네.
그러면은 중국 경제가 지금 미디어에서 얘기하는 것만큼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라는 얘기인가요?
네, 그럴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뭐 미디어에서 보면 어제도 뭐 중국 경기 침체 위험 뭐 이렇게 나오는데, 네, 네, 네.
예. <laughs> 그거는 올 1월 달에도 얘기가 나왔었죠, 사실상. 작년 말에도 계속 그 <laughs> 얘기는 계속.
음, 음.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거를 종합해 보면은 그 세계 물가는 그래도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로 가는데 생각보다 경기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상황으로 갈 것이다.
하락할 수 네. 네. 그렇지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거네요. 물가는 점진적으로 낮아지고 경기는 그렇게 나빠지진 않고.
그렇죠.
어,
거기다가 이제 제가 좀 주목하는 부분이 있는데, 뭐 자본주의 시장의 꽃이 이제 주식 시장이잖아요.
네,
IPO라는 게 이제 등극을 하려면 그게 이제 잘 매칭이 시장에 안착을 하려면 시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엄청 좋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 한 2, 3년 동안 지리하게 질질 끌면서 실패를 했었던, 이제 런칭을 안 시켰어요.
네, 음,
ARM이라는 그 반도체 설계 회사를.
네, 네,
그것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 4월 달에 이미 미국 주식시장에 IPO 하기 위해서 뭐 추진을 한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9월 달에 하기로 이미 약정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건 공개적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구글링을 조금만 해보시면 아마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것까지 같이 맞물려서 보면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파괴적인 하락의 뭐 이런 거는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한 템포 좀 느리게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죠.
음, 네, 없을 것이다. 어, 저 IPO 자체가 이제 시장이 좋지 않으면 안 하는 거니까.
당연하죠.
<laughs> 네,
그것도 그 ARM이라는 회사가 제가 알기로는 역대급.
네. 제 최고 대어죠. 네, 네.
예, 예. 그래서 만약에 그게 ARM이 아니라면 제가 알기로는 그 앤트파이낸셜이라는 회사 있잖아요.
아, 네,
그게 아마 주식시장에 나오면은 규모로 따졌을 땐 그게 아마 1위가 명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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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아마 앤트파이낸셜한테 벌금 물린 거랑 그거랑 연결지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예, 연속성으로 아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곧 나올 것이다. 네, 음, 네,
그게 물론 기사에 나오진 않았어요. 그러나 이걸 하나하나 이게 연결을 해보면 뭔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지금 이제 물가가 뭐 하락하고 경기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여기까지는 좋은데 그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금리는 그렇게 빠르게 내려가기는 어려운 환경일 것 같거든요. 금리 전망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도 이제 존경하는 애널리스트들도 있었고 막 그랬어요.
음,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맞지 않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1 플러스 1을 대입해서 2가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상황이.
시장은, 네,
그래서 제가 요즘 들어서 이제 왜 그런 일이 많이 발생되냐면 이게 전 세계 인프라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음,
기존에는 인프라가 미국을 필두로 한 G7이 세계 공급망을 전부 다 휘어잡고 있었는데 COVID 19와 우크라이나 분쟁 이 두 가지 요소가 중간에 터지면서 전 세계 에너지 공급망과 곡물에 관한 거, 지하자원의 공급망이 G7에서 브릭스와 오페크 플러스 쪽으로 그리고 아세안 플러스 쪽으로 바뀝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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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것과 탈달러화와 매칭시켜줘요.
음.
그래서 어느 순간 미국은 내수 위주 정책을 피기 시작을 할 거예요.
네.
바이든 행정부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선제적으로 피긴 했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액션을 취한 건 바이든 행정부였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 내 자국 내에 공장 건설되는 그 그래프 라인을 보면 계속해서 지금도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네.
이 의미는 내수 시장 위주로 재편하겠다는 의미고 내수 시장으로 돌리겠다는 의미는 달러를 더 이상 수출하지 않겠다는 게 거기에 이제 있는 거죠.
음. 네. 아. 네. 지금까지는 적자 정책이었잖아요. 네.
지금까지는 그렇게 했죠. 그냥 종이에다가 푸른색의 잉크를 찍어서 그거를 수출하고 중국의 인건비가 쌀 때는 그거를 넘겨왔지만 중국의 GDP, GNP가 성장하면서 코스트 자체가 올라가는, 그죠?
네. 음.
어느 순간.
네.
그러면서 중국도 내수가 컸으니까 여기서 자체적으로 내수를 키우겠다 하고 우리는 당신들의 달러나 달러 채권이나 달러를 더 이상 자산으로 받지 않겠다.
음. 받지 않겠다. 아. 네.
100년간의 달러의 기축통화가 이제 서서히 약해지는 그 그림이 사실 거기서 퍼즐이 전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말씀해주신 것들을 종합해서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 달러가 기축통화의 지위는 약해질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위안화가 갑자기 뭐 기축통화로 부상하기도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환경이잖아요.
아하, 저는 이제 가상자산에 투자를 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생각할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바라보거든요.
네, 네, 네,
어떤 거 있냐면 탈달러가 진행되다 그러면 미디어에서는 아직도 위엔화가 안 돼 이렇게 얘기들을 하지만 사실상 탈달러화의 주체는 브릭스라는 중국과 인도가 러시아가 브릭스 플러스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음, 네,
거기에 이제 브릭스가 있는데 그 브릭스가 8월 20일 날 근간으로 해서 전후로 해서 공동통화 가이드라인을 발표를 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거는 공동통화라는 의미는 사실 위엔화를 앞세운 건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브릭스는 5개국이 있었죠.
음,
브라질, 그리고 러시아, 인디아, 차이나, 사우스 아프리카, 네, 요렇게 있었는데 제가 아는 걸로는 이미 지금도 이제 이란이나 뭐 몇몇 개 국가들이 들어가지만 가입을 해서 플러스 41개국이 돼서 브릭스가 그냥 브릭스가 아니라 브릭스 플러스가 돼서 이게 좀 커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러시아, 네, 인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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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위엔화가 달러를 대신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조금 비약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죠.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전 세계가 하나의 절대적인 기축통화 아래 모이는 체제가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나눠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기존의 세계 이제 뭐 힘의 논리에서 일극체제였죠.
네, 네, 네,
100년간의 힘의 논리에서 우뚝 서 있는 미국이 그렇게 그 자리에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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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논리가 깨지면서 단극 체제에서 다극 체제로 변화버린 거죠.
음, 다극체제로, 네.
예.
근데 미국이 사실 어떻게 보면 그거를 스스로 놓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이미 뭐 달러도 기존에는 이제 무역 적자만 보면서 운영을 해왔는데 이제 무역 흑자를 보겠다.
네네. 네. 네네네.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다음 쓸데없는 돈 쓰지 않겠다.
네. 네. 그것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나토에도 간간히 자금을 보내긴 하지만 직접적인 액션이나 전략 무기를 보내지 않는 것도 있고 또 하나 그 전에 사우디아라비아, 그러니까 중동 지역에서도 무슨 분쟁이 생기면 시리아가 껴있고 무슨 분쟁이 생기면 기존에는 미국이 개입을 했고 미군을 많이 투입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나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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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뭐 이렇게 경찰 국가로서의 어떤 그 입지를 입김을 불어넣어서 분쟁을 해결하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 미국이 빠집니다.
네. 네. 네.
중동에서도.
네.
그러면서 어느 순간 중동이라는 그 연합이 중국 쪽에 붙기 시작을 하죠.
네. 음.
거기서부터 이제 탈달러가 사실 연계되지 않았을까.
네. 네.
예. 보면은 오페크도 러시아가 가미되면서 이제 오페크 플러스라는 기구로 이제 변화가 됐는데, 기존에는 달러를 중간에 두고 세계의 모든 오일 거래는 달러가 기축이었어요.
플러스. 네. 네. 네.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바뀌는 거죠.
음.
응?
네.
중국이 개입을 하고 갑자기 뭐 이스라엘과 사이가 안 좋았었던 중동이 갑자기 평화의 모드로, 시리아와 사이가 안 좋았던 이집트가 갑자기 평화의 모드로 갑자기 돌아서기 시작을 해요.
네. 음. 네. 네.
거기 근데 중간에 중국이 껴 있었다는 거죠.
음.
그러면 중동 지역 입장에서는 그렇죠. 기존에는 당신들이 우리를 옹호해주고 가드해주니까 우리는 당신들을 존중한다.
음.
미국을 존중한다.
음.
달러를 존중한다.
음.
예. 그렇게 했었던 건데 그게 이제 바뀐 게 아닐까.
음.
근데 그거를 위엔화라고 얘기하기에는 예, 모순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위안화는 아니다.
예.
네.
거기에다가 더 하나는 웃긴 게 한국과 일본이 되게 배타적인 관계라고 우리는 통상적으로 알고 있죠. 기존에는 그래왔어요. 근데 어느 순간 화이트리스트 무역거래에서 품목을 전면 다 해제합니다.
네.
그러면서 다시 교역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되게 중요한 건 거기에 또 중국이 또 개입을 해요.
네. 음.
그래서 한중일이 어느 순간 아세안 플러스에 가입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아세안이 또 아세안 플러스로 돼버려요.
음.
되게 재미난 일들이 진짜 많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음.
지금 현재.
그러면 어떻게 보면 편을 나눈 것도 힘들고 그냥 서로 엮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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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엮이고.
네. 그쵸. 기존에 있었던 그 미국을 중심으로 한 전체 구조 자체를 이번에 우크라이나 분쟁과 COVID 19로 인해서 이게 공급망이 바뀌면서 전부 다 이제 플러스가 들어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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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페크 플러스, 브릭스 플러스, 아세안 플러스.
다 이렇게 포함하는. 네. 네.
예, 요렇게 됐던 것 같아요.
야. 그러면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 화두로 떠오르던 미국 대 중국 이런 양당 체제도 아닌 거네요. 조금 어느 정도 더 범위가 넓은.
그렇게 이극 체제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너가 대장이네 막 이렇게 서로 막 그러는 와중에 다극 체제가 돼, 그러니까 스프레드 돼 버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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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사실상.
네.